기독교 작가 씨에스 루이스가 쓴 글 중에 고참 악마가 신참 악마에게 쓴 편지 형식의 글이 있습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이 책은 악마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사람들을 유혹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많은 통찰을 우리에게 줍니다. 혹시 읽어보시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한번 읽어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런데 이 책 말고도 스크루테이프라는 이 악마가 등장하는 또 하나의 짧은 글이 있습니다. 그 글의 제목은 스크루테이프 축배를 제안하다입니다. 이 글은 스크루테이프가 악마들과 함께 만찬을 벌이는 자, 자리에서 이, 이 악마가 건배사를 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건배사 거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의미심장한 말이 등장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종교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참으로 먹음직한 죄들을 보내줄 수 있습니다. 불경의 멋진 꽃은 신성 바로 옆에서만 자랄 수 있으니까요. 제단으로 올라가는 계단만큼 우리의 유혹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곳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십니까? 거룩한 장소, 거룩한 사람도 사단의 공격 대상에서 예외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도리어 사단은 그런 대상들을 공격하기를 기뻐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공격이 성공했을 때 사단이 얻는 결과가 최상급이 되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기독교 티비 씨지엔 티비에서 안녕히 계세요 하나님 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보았습니다. 그 프로그램은 한때 교회를 다녔지만 지금은 교회를 떠난 청소년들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들의 목소리를 통해 직접 들어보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많은 사연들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성추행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각각 다른 교회를 다니는 두 명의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둘 다 교회에서 성추행을 당했습니다. 한 명은 목사에게, 한 명은 남자 교사에게. 그 둘은 너무 충격을 받고 수치스러워하다가 고민 끝에 그 사실을 교회 어른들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어른들이 쉬쉬하면서 덮어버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소녀들은 이중으로 상처를 받았습니다. 성추행으로 한 번, 어른들의 태도를 통해 또 한 번. 결국 그들은 교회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일 여러분이 속한 교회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피해를 당한 소녀가 여러분에게 그 사실을 알려왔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 봤는데 그 유튜브 밑에 댓글을 보니까 이런 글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이거 성범죄잖아. 당연히 경찰에 신고해야지. 여러분도 경찰에 신고하시겠습니까? 피해를 당한 그 소녀가 여러분의 딸이나 여러분이 사랑하는 누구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교회 안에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대처법은 그냥 덮는 겁니다. 좋은 일도 아니고 계속 드러내봤자 그 결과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쉬쉬하면서 덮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특히 이런 일을 저지른 사람이 목사나 교회의 유력한 사람일 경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대처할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교회 안에 널리 회자되는 말 중에 목사님들이 좋아하는 말이 있죠. 목사가 설령 잘못한 일이 있어도 목사를 대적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이 맞는 말입니까? 이 말은 대적한다는 말의 해석에 따라 맞는 말이 될 수도 있고 틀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일 대적한다는 말이 정죄한다는 말이라면 이 말은 맞는 말입니다. 목사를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대적한다는 말이 잘못을 지적하고 고치기를 촉구한다는 의미라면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목사가 잘못했을 때 당연히 잘못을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이 잘못된 의미로 이해되는 것은 목사 개인을 위해서나 교회 전체를 위해서나 아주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죄를 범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적어도 범죄한 그 순간 그 사람이 성령님을 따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성령님 대신 자기의 육신, 육체의 소욕을 따랐다는 뜻이죠. 그런데 지금 육신을 따른 그 사람이 다음 순간에 자동으로 성령을 따르게 될까요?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신데 그 사람이 가만 놔뒀을 때 저절로 다시금 성령님께로 돌이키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순종하겠느냐는 말입니다. 특별히 그 사람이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칭찬해주고 떠받들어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가 스스로 죄를 깨닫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일 절은 범죄한 자를 바로 잡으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바로 잡는다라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회복시키다, 복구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에서는 이 단어를 restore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원어의 의미에 적합한 번역입니다. 죄를 지음으로 망가졌습니다. 범죄함으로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바로 그를 회복시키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쉬쉬하면서 덮는 것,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넘어가는 것, 앞으로 더 큰 분란이 일어날까를 두려워해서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덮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바로 잡기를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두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는 신령한 너희는 이라는 구절이고 다른 하나는 온유한 심령으로 라는 구절입니다. 범죄한 사람을 회복시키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신령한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신령한 사람이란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성령님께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 판단이나 자기 의로 행하지 않습니다. 자기 방법으로 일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온유한 심령으로 범죄자의 회복을 위해 애씁니다. 왜요? 성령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고 성령님께서 그에게 그것을 명하시고 성령님께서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역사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바로 이 부분이 오늘날 많은 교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실패하고 넘어지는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서 죄를 범한 자가 있을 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분노해서 일어섭니다. 그들은 쉬쉬하지 않습니다. 참지 않습니다. 목소리를 높입니다. 성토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목적이 범죄한 자의 회복이 아닙니다. 그들은 피 흘리기를 원합니다. 범죄한 자를 없애기를 원합니다. 그를 끌어내려서 완전히 매장시키기를 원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교회의 분열이 일어납니다. 편이 갈라져 싸웁니다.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교인들이 뿔뿔이 흩어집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손가락질합니다. 그 가운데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은 신앙 자체의 회의를, 회의를 느끼고 영영 믿음에서 떠나버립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 쾌재를 부르며 즐거워하는 존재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원수 사단 마귀입니다. 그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개입하고 조종하고 사람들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이런 일들이 계속되기를, 최대한 많은 영혼들이 다치기를 뒤에서 조종하며 기다립니다. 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기서 말하는 짐은 어떤 짐일까요? 형제가 범죄했다는 짐입니다. 그리고 그 형제가 회복될 수 있도록 다른 구성원들이 감내해야 할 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짐을 지면 놀라운 결과가 뒤따릅니다. 성령의 열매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법, 이게 바로 사랑, 성령의 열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역시 오 장 이십이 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연약하여 범죄하는 그 행위를 통해서도 교회 안에 성령의 열매를 맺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성령님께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가 성령님의 주권을 인정하기만 하면, 그분을 따르기만 하면 성령님께서는 그 추하고 연약함을 도리어 바꾸셔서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시고 교회를 교회로 빚어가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성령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장로님이 암에 걸리셨어요. 그분은 평소 경건한 신앙인이라기보다는 교회 정치에만 열심이셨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자녀들은 다행히도 참된 신앙인들이었고 그중 한 명은 목사 사모였습니다. 그 사모가 형제들을 대신해 대표해서 아버지가 입원해 있는 병원에서 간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그 딸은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가 회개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난감합니까? 아픈 아버지에게 회개하도록 하라니 딸의 입장에서 얼마나 곤란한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분명했기 때문에 그녀는 단둘이 있을 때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회개하기를 원하세요. 당연히 그 아버지는 노발대발하면서 그녀를 당장 쫓아내버렸습니다. 자신은 평생 하나님을 위해 잘 살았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이때부터 자녀들은 아버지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흘쯤 지났을 때 그 장로님이 자녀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는 자녀들이 모인 자리에서 자기가 무릎 꿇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온몸에 암이 퍼져서 통증 때문에 무릎을 꿇기는커녕 무릎에 손도 대지 못할 그런 지경이었는데 그는 도움을 받아 무릎을 꿇고는 사람들 앞에서 통곡하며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잘못을 회개합니다. 그리고 그 장로님은 부인과 자녀들에게도 용서를 구합니다. 그리고 누웠다가는 또 회개할 일이 생각나면 다시 일어나서 무릎 꿇고 회개하고, 누웠다가 또 일어나서 무릎 꿇고 회개하고, 이런 일을 몇 날 며칠이고 반복하다가 어느 날 저녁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평안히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자녀가 아버지에게 회개하도록 권유하는 일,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녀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왜요? 자녀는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해서 절대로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자녀는 그 힘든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여학생들을 성추행했던 목사나 그 남자 교사가 만일 여러분의 아들이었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셨겠습니까? 여러분이 처음 했던 선택과 지금 여러분 마음에 드는 그 선택이 혹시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그 차이는 왜 생깁니까? 사랑 때문 아닙니까? 육 년 전 제가 교회를 처음 개척했을 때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데 이상하게 기도하다 보면 꼭 이런 기도가 나오곤 하더라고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 상처 입고 방황하는 심령들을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회복되고 온전하게 변화되게 해 주십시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그냥 그런 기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왜 하필이면 상처 입고 방황하는 심령이야. 건강하고 아무 문제도 없으면 더 좋잖아. 왜 이런 식으로 내가 기도하고 있는 거지? 안 되겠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상처 입고 방황하는 심령 말고요. 건강하고 아무 문제 없고 듬직한 그런 사람들 보내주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교회와 제가 꿈꾸고 바라는 교회 사이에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교회인 우리가 연약하여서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을 떠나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 그런 사람을 손가락질하고 정죄하고 그 사람들을 넘어뜨릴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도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이 모든 사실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교회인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너희 안에 범죄자가 나온다면 그를 회복시키도록 해라.
그를 위해 기도하고 그를 위해 권고하고 그가 나에게로 돌아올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도록 하라. 너희가 이 말에 순종한다면 내가 너희 가운데 역사할 것이다. 내가 너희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열리도록 할 것이다. 내가 너희 교회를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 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완벽한 교회, 흠도 없고 티도 없는 교회를 꿈꾸곤 합니다. 아, 내가 그런 교회 다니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교회에서 아무 문제 없이 골머리 아픈 일도 없고 그냥 완벽하게 굴러가는 그런 교회에서 그렇게 신앙생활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교회가 과연 존재할까요? 혹시 존재한다고 해도 어쩌면 나로 인해 그 교회의 완벽이 깨지지는 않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완벽한 교회, 아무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아닙니다. 허물도 있고 부족함도 있고 연약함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 되시는 성령님을 언제나 인정하고 다시금 성령님께로 돌이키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 일으켜주고 그래서 함께 손잡고 성령에 의해 변화되어가는 교회. 그래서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성령의 마음에 합한 모습이 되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성령이 더 기뻐하시는 모습이 되는 교회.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교회를 기대하시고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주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먼저 기도하고 우리 먼저 우리 자신을 성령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한주교회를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런 역사를 함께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